고추는 한번 말릴 때 바짝 말리셔야 됩니다. 이게 만져보면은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고추 건조를 하셔야 됩니다. 고추 건조를 이렇게 과자처럼 이렇게 바스락거릴 때까지 건조를 하지 않으면은. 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고추를 수확 후에 건조 과정에서 반드시 해줘야 되는 일도 있고요, 또 하면 안 되는 일도 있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추를 수확 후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은 후숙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요즘 나오는 품종들, 그러니까 조생종, 극조생종들은 색이 한꺼번에 빨갛게 들지 않습니다. 이 극조생종들의 어떤 특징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추가 이렇게 검붉은색도 있고 벌건색도 있고 이렇게 색이 일관되게 한꺼번에 다 들지는 않습니다. 극조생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후숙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후숙 과정은 어느 정도를 거쳐야 되냐고 하면요, 최소 48시간 이상의 후숙 과정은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고추 수확 후에 세척을 하시잖아요. 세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고추는 수확 후에 세척을 하시면 바로 부패가 일어나거든요. 고추 안에서부터 이렇게 부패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추는 수확 후에 바로 식는 게 아니고 건조하기 직전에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후숙을 하는 과정인데요. 후숙은 제가 48시간 이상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후숙을 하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후숙 과정에서 직사광선을 받으면은 또 희나리가 생깁니다. 중간중간에 허옇게 됩니다. 하기 때문에 고추를 후숙하는 과정은 반드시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서 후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건조기가 없다, 그래서 태양초로 고추를 건조를 하려고 한다, 그러시는 분들도 고추는 직사광선에 말리시면 안 됩니다. 고추를 널고 그 위에 부직포 같은 걸 덮어서 직접적으로 햇빛이 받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건조기에 들어가는 시간인데요. 고추 건조는 몇 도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제가 이야기를 하면은요, 요즘 고추, 그러니까 조생종 고추는 후숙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저온 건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저온 건조라고 하면은요, 한 40도에서 45도 정도를 이제 저온 건조라고 하는데요. 저온 건조를 한 24시간 이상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고추색이 옛날 고추처럼 고추색이 예쁘게 잘 듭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고추를 뭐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 고추를 직접 육종하신 조대한 박사님이 고추 건조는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추는 한번 말릴 때 바짝 말리셔야 됩니다. 이게 만져보면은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고추 건조를 하셔야 됩니다. 고추 건조를 이렇게 과자처럼 이렇게 바스락거릴 때까지 건조를 하지 않으면은, 저는 이렇게 만져보면은 완전히 고추가 부러져 버리죠. 이 정도로 고추 건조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 고추 이 부분에서 곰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고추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이 고추를 이렇게 뿌질러서 이 안에 곰팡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제일 먼저 보시는 게 좋은 건고추를 구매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이엔농부였습니다.